연소 발전의 그 기술의 현황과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clears throat> 특히나 이제 오늘 계속 그 오늘 얘기 말씀하시는 패턴이 오전에 그 워크샵에서부터 매우 하신 분이 이제 활성화를 위한 어떤 그 우리가 보는 viewpoint가 좀 달라져야 되겠다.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관점보다도 좀 본질적인 관점으로 좀 돌아가 봐야 되겠다는 것 때문에 얘기를 좀 그런 식으로 한번 이끌어 가 보겠습니다. 뭐 개요니 기술 현황, 뭐 사례, 안정성, 특징 이런 식으로 하겠고요. 저는 그 경제적인 측면하고 그 다음에 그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서 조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외 기술은요, 그 우리나라에서 한 2013년부터 시작해가지고 SRF 전용 보일러, RDF죠. RDF 전용 보일러가 이제 들어서면서 그 기술에 대해서 설비가 서면서 굉장히 많은 주변 그런 그 산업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대개 그 <clears throat> 연료 공급, 연료를 만드는 기술을 하고요. 또 그 보일러를 운영하기 위해서 연료를 배출하는 기술을 또 하부회를 뭐 배출하고 운용하는 기술, fly ash 기술 같은 것. 특히나 최근에 와서는 고온 그 클링커 생성하고 corrosion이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클링커 형성에 대비한 기술하고 corrosion 기술들이 국내에서 계속 개발이 돼서 상당 부분 그 <clears throat> 실증이 됐습니다. 상용화가 돼서 지금 이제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우리가 그 SRF 보일러에 대해서 거의 100% 기술이 국산화가 되어 있습니다. 시판 뭐 실적이 좀 저조한데요. 이건 뭐 차츰 해결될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그 소재에서 약간의 그 경쟁력, 특히나 과열기에서 조금 제한이 있는데 요건 이제 다른 거하고 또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형연료 보일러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주변의 운전 관리라든지 연료 공급이라든지 폐기물 처리, 유지, 보수, 제작, 건설, 심지어 보일러 설비의 설계 기술 이런 것들이 지금 실제로 완전하게 국산화가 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실적도 다 있고요. 실제로 이런 업체들이 활발하게 운용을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 폐기물 연료 보일러의 그 활성화를 얘기를 하는데 계속 우리는 법적인 거, 제도적인 얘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폐기물이라는 자체, 폐기물을 에너지화하는 자체가 이게 공공재라는 얘기를 자꾸 안 합니다.
공공성이 있는 거를 정부도 그렇고 전부 민간에다 맡겨요. 민간에다 맡기면은 <clears throat> 이게 어쨌든 민간은 cost하고 benefit이라는 거 외에는 다른 걸 비교할 게 없습니다. Cost하고 benefit이죠. Cost라고 우리가 이제 하면은 당연히 뭐 폐기물을 이송하는 거, 연료를 만드는 거, 또는 뭐 처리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비용이죠. 이런 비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benefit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전기나 스팀을 팔아서 얻는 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폐기물 처리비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정부로 받은 뭐 그 RPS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필수적인 거죠. 이 benefit 부분에 대한 이 개런티가 자꾸 자꾸 뭐 점점 줄어드니까 이 사업이 어떻게 제도 만들고 법 규정을 개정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활발히 된다고 보기는 좀 어렵죠. 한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SRF로 갈 때 초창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개념은 이거였습니다. 폐기물을 <clears throat> 가지고 어떤 그 SRF로 한 40% 정도를 가지고 이제 SRF를 생산을 하게 되면은 뭐 <clears throat> 그 외에 이제 잔재물을 뭐 폐기하고 뭐 물질 재활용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이런 gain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게 뚜렷하게 나타나서 이 전체의 cost를 loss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oss를 최소화해서 어떤 식으로라도 시장이 돌아갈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본다는 거죠. 이제 거기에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그 <clears throat> 분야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여한 게 이런 뭐 단순히 뭐 전력이나 뭐 이런 걸 팔아서 뭐 생기는 돈이 아니라 REC였죠. REC가 실질적으로 원주 같은 거에도 뭐 일을 주니까 이걸로 운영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주니까 이걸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자꾸 주는 거죠. 뭘 가지고 하라는 겁니까? 이게 이 설비는 석탄 발전 설비보다 2배, 3배 비싼 설비입니다. 에너지를 우리가 뭐 <clears throat> 높일 수 있죠. 에너지 효율을 뭐 28% 뭐 하겠죠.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이런 그 시스템이 운영이 되기에는 애로사항이 많단 말이죠. 그러면 단순 소각하고 우리 <clears throat> 그 왜 단순 소각하고 비교를 해서 RDF로 가느냐 하는 것들은 우리가 단순 소각을 했을 때 그 열 회수, 단순 소각이라는 게 뭡니까? 1160도까지 2초 구간에서 <clears throat> 온도를 올려야죠. 그 다음에 올린 거를 다시 물을 뿌려서 quenching을 해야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열을 하고 하다 보면 우리가 회수할 수 있는 열이 주는 거고요.
또 얻어낼 수 있는 전기가 주는 거고요. 물론 새로운 설비들이 자꾸 도입이 됩니다. 그래서 배열 회수도 가능하지만은 어렵다는 거죠. 이거를 <clears throat> RDF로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연료에 가깝게, 연료는 아니면 완벽한 연료는 아니겠죠. 연료에 가깝게 해서 쓰면은 thermal efficiency라든지 전기 효율을 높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생활계 폐기물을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집에서 <clears throat> 비닐 랩을 많이 쓰죠. 뭐 음식, 뭐 식기하면 이렇게 랩을 찍 찢어가지고 싸가지고 이게 그 전부 LDPE예요. 안전한 거 아닙니까? 그죠? 깨끗한 겁니다. 근데도 우리 법에 업장에서 쓰는 그 랩은요, 아직도 PVC입니다. LDPE는 PVC의 물성을 따라오지 못해요. 질긴 거나 이런 면에서. 우리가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시키면 이게 덮어 나오는 거 그 PVC입니다. 이거 다 섞여 들어가요, 우리. 그런데 최소한의 전처리 없이 우리가 이거를 <clears throat> 소각로에서 이게 뗀다. 뭘 떼죠. 떼서 굉장히 많은 탈염제 집어넣고 굉장히 많은 뭐 환경 설비 시설 해서 결국 경제성 문제가 계속 이제 충돌하는 거죠. 국내에는요, 그 SRF 사용 시설이 한 SRF 성형이 78개, 뭐 비성이 76개, 그래서 한 230개 정도 됩니다. 안타깝게 2017년 데이터입니다. 사용 시설은 한 140개 정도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SRF가 2017년에 한 100만 톤 정도 생산됐어요. SRF가. 근데 2018년에는 확 줄었습니다. 아마 정부 정책이 이게 그런 그 폐기물 전부 물질 재활용 쪽으로 가면서 SRF가 확 줄어버렸어요. 그랬는데 100만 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0메가와트 정도 설비를 가진 발전소는요, 1년에 한 5만 톤에서 6만 톤 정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톤 설비가 큰 설비는 아닙니다. 요건 이제 환경부하고 폐기물 협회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다른 나라에서는 이걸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느냐, 이걸 한번 이제 뭐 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스웨덴의 이제 어떤 에스킬스투나라고 하는 시골에 있는 그 조그마한 도시, 조그만 시입니다. 시인데 인구가 한 2만 5천, 3만 정도 되는 시인데, 여기는 이제 주변에 스웨덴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알기를 목재 산업이 발달한 나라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폐목이 많을 거고요. 그 폐목으로 발전도 하고 스팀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합니다. SRF의 발전에 있어서 우리가 제일 제일 고민을 해야 될 건요, 소각로하고 SRF 발전하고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은 위치입니다. 소각로는 인구가 있는 지역에서 격리대에서 놓는 게 보통 통상적입니다. 사람 사는 데에 안 놔요. 말찌감치 저 변두리에 갖다 놨죠. 근데 SRF나 RDF <clears throat> 보일러는 인구 밀집 지역하고 경계에 있든지 그 안에 들어와 있든지 산업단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야 효율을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스팀일 경우에 우리가 이송할 수 있는 거리는요, 스팀일 거리는 대개 5km에서 10km 내외입니다. 전 거리를 따졌을 때. 그런데 우리가 난방용 온수 같은 경우에는 한 30km 정도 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대전 열병합에서 사실 한 7, 8km 떨어져 있는 곳인데 거기서 온수가 들어와서 이제 지역 난방을 하죠. <clears throat> 지역 난방을 하는데 이런 그 에스킬스투나라는 시에 이 사람들이 스팀하고 전기를 공급하는 걸로 이렇게 수지를 맞춰 나가는 거 있는 거죠. 근데 요게 이제 이건 좀 다른 얘기를 여기다 이제 하나 곁들여야 되는데, 지역 난방에 대한 법률이 이쪽은 산업을 융성하게 해줄 수 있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지역 난방이 스웨덴 경우에는 기저부하만을 감당을 합니다. 기저부하라고 하면 1년 내내 이게 평탄한 스팀 사용량이 되겠죠. 그죠? 온수 사용량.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 겨울에 피크 부하량은 기저부하의 3배 내지 4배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지역 난방공사는 피크 부하를 감당하는 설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스웨덴 같은 데는 지역 난방은 기저부하만 감당을 합니다. 그러면 겨울에 추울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들이 전기 난로를 켜든가 또는 뭐 <clears throat> 석유 스토브를 켜든가 합니다. 그래서 스웨덴 사람들이 겨울에 춥게 살아요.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건 하나 <clears throat> 이제 집단 난방의 사례고, 하나 그 다음은 이제 오스트리아 렌징이라는 곳에 이제 폐기물 보일러입니다. 요거는 렌징이라는 그 섬유 공장인데요. 세계에서도 아마 몇 번째 안에 들어가는 큰 섬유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공단, 보통 그 우리나라의 공단만한 그런 공장을 가지고 있어요. 큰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장에 있는 그 바이오매스라는 공장에서 발생을 하는 그 <clears throat> 유럽 사람들은 그 면 대신에 비스코스 레이온을 많이 씁니다. 비스코스 레이온이라는 건 섬유를 이렇게 그 섬유에 목재에서 섬유를 뽑아내는 게 레이온이라 그러죠. 그 면 대신에 레이온을 많이 씁니다. 레이온으로 타월도 만들고 뭐 샤스도 만들어 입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폐목, bark 이런 그 숲이 이런 게 많이 나오죠. 그런 것들을 태우고 또 이제 폐기물 처리 공사에서 모아다 주는 폐기물을 가지고 그 스팀을 생산해서 공장의 열원으로 씁니다. 이 경우에 이 플랜트가 이 집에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플랜트가 다 폐기물 처리 공사에서 만들어줬어요. 공사에서 만들어주고 쓰게 한 거죠. 이런 식으로 경제 구조가 이게 구성이 되는 거죠. 이 집에는 이제 120톤하고 130톤 그 보일러 두 대를 놓고 이렇게 운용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하면서 상당히 많은 운전 장애에 관한 노하우를 터득을 하고 기술을 축적을 해서 반대급부로 LLB에다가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의 확장도 이런 여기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결국 이제 그 <laughs> 렌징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그 공장에서 폐기물이라든지 공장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이라든지 외부에서 갖다 주는 폐기물을 가지고 플랜트를 돌려서 전기하고 그 스팀을 생산해서 보급을 하는 이런 구조로 운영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요게 이제 부산 패션 칼라입니다. 부산의 장림공단 옆에 있는 건데요. 그 하단에 있는 공단에 있습니다. 부산이니까 위치적으로 이런 정도 되겠다. 여기는 기존에 80톤짜리 석탄 보일러 두 대를, 제가 말씀드리는 톤은 이제 스팀 생산량입니다. 80시간당 80톤의 스팀을 생산하는 보일러를 두 대를 놓고 운영을 하다가, 이 회사가 그 유틸리티 서비스 회사입니다. 공단에 그 열 공급도 하지만은 또 그 공단의 폐기물도 처리하고 공단의 슬러지도 처리하는 회사죠. 이 회사는 그 <clears throat> 공단의 슬러지를 막 이 사람들이 이제 이런 사업으로 방향을 틀었을 때가 우리가 슬러지 해양 투기가 제한이 들어가던 시기고요. 특히나 이 회사의 슬러지는 유기물 함유량이 높아서 해양 투기 금지 품목이었습니다. 요걸 건조하고 주변의 섬유 폐기물이라든지 또는 외부에서 이제 폐기물을 갖다가 그 RDF, 그 당시 RDF죠. 이걸 성형을 해서 기존의 석탄 보일러에다가 30%씩 넣어서 뗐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석탄 30%에 대한 가격 절감, 또 슬러지 처리비의 저감, 이런 것들을 이루어낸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경제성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전기도 팔고 또 주변에 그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아파트 쪽하고 이제 열 공급 사업을 했던 거죠. 이게 이제 하나의 비즈니스 패턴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부산 EN인데 오늘 부산 EN에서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많이 안 했습니다만, 부산 ENE는 부산시하고 포스코 건설이 합작으로 자금을 공동 투자를 해서 이 설비를 <clears throat> 폐기물로부터 RDF, SRF를 생산하는 설비에다가 발전 보일러를 합쳐서 설비를 지은 겁니다. 그래서 20메가와트 정도 발전 설비고요.
요 <clears throat> 외에 여기 이제 옆에 SRF 생산 설비가 있습니다. 전체 한 2,400억 정도 들어간 그런 시설이고요. 이 설비가 굉장히 그 국내에서 성공적인 그 설비입니다. <clears throat> 부산시에서 생산되는 그 폐기물을 전부는 아닙니다만은 이 공단으로 가지고 와서 공단에서 SRF를 생산해서 바로 그 옆에 있는 보일러에서 태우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그 보일러를 생산해서 발전을 해서 이제 발전에 쓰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나오는 REC는 부산시가 가져갑니다. 부산시는 부산시대로 그런 혜택이 있고, 이쪽은 폐기물 처리비 플러스 전기를 생산해서 이제 그 수익을 내는 거죠. 수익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설비는 아마 2028년에 부산시로 다시 환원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15년 운용 후에 돌려주게 돼 있는데 아마 그 2028년 이후에도 이후에 어떤 형태로라도 운영 회사를 만들어서 계속 운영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 뭐 초창기에 뭐 여러 가지 렌징하고 마치 아까 말씀드렸던 렌징처럼 여러 가지 그 운전 그 장애 사례가 보고가 됐습니다만은 기술 지원을 자체 기술 지원하고 연구원들의 기술 지원을 통해서 거의 100% 기술이 문제가 해결된 그 사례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부산 E&E는 현재 그 발전 사업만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여기에 그 RDF factory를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RDF, SRF 생산 설비를 같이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는 그 주변에 슬러지 공장에다가 스팀을 공급을 하고 있고, 요 최근에 제가 들은 바로는 뒤 그 주변에 있는 그 단지에 공단에 스팀 공급 그 계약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익성이 뭐 상당히 올라가겠죠. <clears throat> 익산에 이제 상공에너지라고 있습니다. 익산의 그 익산시의 공단에 공단이 하나 있고요. 그 공단 내에 이제 그 유틸리티 회사입니다. 이것도 상공에너지도요. 이 회사가 보일러, 이 보시면 가와사키 보일러죠, 그죠? 보일러를 건설해 가지고 초창기에는 석탄 30%, 우드 칩 70%를 해가지고 10메가와트 플러스 75톤 스팀을 생산해서 공단에 공급을 했어요. 공단에 쭉 공급을 하다가 여기도 여러 가지 그 처음에 운전 트러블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이게 또 이제 시간이 가면서 다 해결을 하고 지금은 석탄을 끊고 전부 우드 칩만 100% 태워서 스팀을 생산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팀 쪽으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발전보다도 스팀 쪽으로 가야 경제성이 확 올라갑니다. 우리나라가 좀 문제가 이 스팀, 이게 스팀 가격이 이 공공재로서 이렇게 정해놨어요. 정해놨기 때문에 이 폐기물을 떼서 나온 스팀하고 가스 떼서 나온 스팀하고 가격이 다릅니다. 그게 좀 스팀은 스팀인데 그렇게 취급을 합니다. 그런 점이 있지만 어쨌든 폐기물 산업 쪽에서도 이게 이제 상당히 있는 거죠. 여기가 이제 구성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구성. 이건 이제 동해바이오고요. 동해바이오는 동서발전의 이제 자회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동해시에 200메가와트짜리 <laughs> 석탄 발전소 2개 있는 그 옆에다 지은 거고, 우드 칩만 뗍니다. 여기도 <clears throat> 우드 칩을 떼면서 나오는 클링커 문제를 있었는데 이걸 완전히 해결했고, 우드 칩을 가지고 KPX에 <clears throat> 전기를 공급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원주 그린 열병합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국내 기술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2015년에 이제 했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저렴하게 지었습니다. 싸게 지은 건데, 요거는 아직까지 뭐 산업용 스팀 공급은 없고, 원주시에서 생산되는 RDF 계열입니다. RDF하고 RPF 계열의 연료를 가지고 반반씩 태워서 10메가 발전을 하는 거고요. 자, 지금 제일 그 문제가 처음부터 이제 이 발전소가 들어갔을 때 우리가 그 저항을 받았던 게 환경적으로 주변을 오염시킨다, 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발전소에 대해서 뭐 우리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대기 측정, 수질 측정을 했습니다만은 이 측정 결과는 항상 그 기준치 아래에서 양호하게 있었습니다. 대기 측정도 그렇고요. 그 책에 있으니까 자세히 보시죠. 수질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금 토양도 측정 데이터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자, 이게 몇 년 전에 이제 뭐 국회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뭐 폐기물 고형연료 사용 설비에서 미세먼지가 뭐 많이 나오고 대기 오염이 그렇다고. 근데 이 SRF 발전 설비, 지금 아까 소개드린 이런 발전 설비들의 운용은요, 전부 원주 수준 또는 그 이상 수준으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게 철저하게 그 기준치 이하로 관리가 되고요. 어느 하나 지금 책 잡힐 만한 곳이 없습니다. 원주에 보면은 이런 그 실시간 emission 데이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 이 보세요. 이제 뭐 CO라든지 뭐 SOx, NOx 같은 것들이 <clears throat> 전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더군다나 매연 측정 이런 결과도 이렇게 보시면은 설계 기준 수준하고 배출 허용 기준을 우리가 어긴 적이 없습니다. 이 설비에서는요. 그런데도 이제 싸잡아서 이제 욕을 먹는 거죠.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왜 그런가 하면은 전체적으로 100만 톤 설비 중에서 실제로 이 설비가 쓰는 그 이외에 다른 설비들은 뭐 포천에 있는 섬유 뭐 단지라든지 이런 데는 실제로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이게 관리가 따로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이 원주 그린 환경 같은 경우는 보십시오. <clears throat> TMS가 그 전부 이게 저 환경부 환경청으로 가고요. 다이옥신 검사 하고 연료 성적서는 매달 가고 있고, 하부의 처리는 그 바닥재 재활용되고, 또 그 비산재는 그 항상 그 검사를 해서 재활용하고 한도 초과 시 지정 폐기물로 매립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철저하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그 폐기물 쪽에서 여러 가지 그 클링커라든지 corrosion 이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우리가 연구를 통해서 이 클링커를 해결을 했고요. 이 때문에 그 <clears throat> 운용 주기가 여기는 이제 원주는 대개 100일 주기로 이제 운용 주기를 끌어올렸고요. 1년에 생산하는 전기가 75기가와트 아워에서 한 100기가와트 아워 정도까지 생산량을 늘렸습니다. 그런 정도로 양호하게 운영을 합니다. 저희가 해외 시장 쪽으로, 국내 시장이 협소해서 해외 시장 쪽으로 이렇게 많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그 기업체들이 해외에 많이 나가 있어요. 동서발전도 나가 있고 중소 설비들도 많이 나가 있습니다. 베트남하고 인도네시아로 나가 있는데, 현재 그 이런 나라들은 아직 SRF 연소에 관한 기준이 없고 소각 기준 하나밖에 없습니다. 1002초 구간에 1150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SRF 연료로 설비로서는 부족하고, 지금 현재 두 나라에서 전부 지금 법 개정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이거를 기대를 해서 이미 지금 저희 연구원을 비롯해서 많은 회사들이 이 두 시장에 나가 있습니다. 실제로. 경제성하고 우리가 기술성을 두 개를 우리는 따져봐야 되는데요. 에너지 서비스 네트워크, 아까 <clears throat> 보여드렸듯이 에너지 서비스 네트워크의 형태하고 거리가 중요합니다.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이게 고민이 돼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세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또 그 연료원으로부터 거리가 제일 중요한 거죠. 이 원주 같은 경우에 한 40만 도시인데요. 그 생산될 수 있는 폐기물의 양이 한 400톤 나오고, 거기서 이제 200톤 정도 우리가 SRF를 만든다고 치면 대개 규모가 결정되죠. 대개 경우에 10에서 30메가를 넘질 않습니다. 플랜트 설비가요. 이런 거리를 반영을 해야 되는 거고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쉬운 거는 이런 설비들이 공공재입니다. 폐기물을 처리하고 에너지 회수한다는 게 민간이 할 입장이 아닌 거죠. 근데 공공에 관해서 백업이 우리나라는 잘 안 서 있어요. 애매합니다.
굉장히 애매해요. 기술적인 거는 이미 그 2013년부터 우리가 이 설비가 서면서부터 그 주변 업체들이 달라붙기 시작을 해서 또 연구원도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기술이 국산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실적이 레퍼런스가 부족하긴 하지만은 실제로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전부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연료 공급 설비, 폐기물 배출 설비, 회처리 설비, 회 안정화 설비, 클링커 억제 설비, 모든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기술에 대해서 레퍼런스도 있어요. 그런데 아직도 시장이 활성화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로 자꾸 나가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기술적인 문제는 해법을 많이 찾아왔고요. 고도의 환경 기술을 우리가 이 설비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용 설비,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설비에서 환경 문제를 얘기한 경우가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안타까운 게 제발 이거를 우리가 이걸 이슈화할 때 공공재라는 걸 좀 그 이슈화를 해 주십사 하는 게 이제 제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